비가 오는 어느 날 대한민국 공시생들의 청춘이 담겨있는 노량진에 왔습니다. 오늘은 고시원 총무와 독서실 청소 두 가지 아르바이트를 하며 공무원 준비를 하고 있는 공시생을 만나려고 합니다.
저는 공무원 칠 급 행정을 준비하고 있는 허성이라고 합니다. 총무 생활하면서 노량진 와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고시원 총무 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고시원 총무.
고시원 총무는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고시원 총무는 뭐 사람들 만약에 방 보러 오면은 이게 방 안내해주고, 부대시설 같은 공용시설이 있거든요. 그 공용시설을 이게 좀 더럽지 않고 깔끔하게 이용하도록 관리를 이렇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죠.
관리를 하시면서 여기서 공부도 하시는 거죠?
네네.
네. 지금 공부하시는 것 같은데 공부하는 거 좀 잠깐 봐도 될까요?
네, 보셔도 되는데 지금 행정법 공부하고 있어서.
아, 네. 손님들이 많이 오시는 건 아닐 거니까 공부를 같이 이제 병행하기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그런 상황인가요?
아, 손님이 많이 올 때는 많이 옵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손님이 많이 올 때는 어, 정말 공부하기 좀 집중하기 좀 힘들 때도 있는데, 그게 매일 있는 것은 아니고 몰릴 때가 있고 어쩔 때는 뭐 한두 명 오고 그럴 때가 있어서 예, 그때만 제외하고는 예, 좀 널널히 공부할 수 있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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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하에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예, 지하는 저희 공용시설이 있는 곳입니다.
오, 와, 되게 고시원 같지가 않은데요?
지하 한 층 전체를 공용시설로 만들어놔서 새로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공용시설 보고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컬러 프린트고요. 본인이 용지만 구비하면은 이게 무제한으로 출력할 수 있거든요.
잉크는 그냥 총무님이 갈아주시는 거예요?
예, 잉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수시로 확인하면서 반 이상 좀 떨어졌으면은 여기 잉크를 제가 이용해서 채우, 채우거든요. 체중계도 하나 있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있고, 헤어드라이기를 만, 이렇게 구비해 둔 곳이에요.
어, 음. 아, 여기 안마기도 있는 것 같은데.
네. 여기 저희가 안마의자 두 대가 있거든요.
네.
안마의자가 두 대가 있어가지고 필요할 때 예, 이렇게 부담 없이 양옆에서 쓸 수 있어요.
이야, 네. 어,
저도 총무하면서 예, 가끔 피곤할 때 이렇게 한 번씩 하면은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네. 이 사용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여기 계신 분들이.
네, 사용 많이 해요.
아,
그래서 이렇게 뒤로 눕기랑 네, 여기는 세탁 시설인데 아래는 세탁기가 네 대고 위에는 건조기가 네 대 있어요. 오백 원, 천 원 그거 넣는 거 없이 전부 다, 다 무료라서 아까 안마의자도 무료예요.
다 공짜. 아.
저희 그 냉장고가 이게 남녀가 구분되어 있어요. 남성분들은 냉동식품 좀 많고
아. 음.
남자 쪽은 조금 여유있고, 쓰실 때 좀 구석구석 잘 정리해서 쓰셔야 돼요. 네, 이건 정수기인데 얼음이 추가로 나오죠. 커피머신인데 저희는 스타벅스 원두 쓰거든요.
아.
보통 제가 출근할 때 한번 씻어 놓거든요.
음.
전자레인지랑 저기 커피포터 그리고 토스트기 이렇게 구비되어 있어서 이쪽 라인은 라면이 있거든요.
오.
저희는 컵라면이 있어요.
혹시 이것도 다 공짜인가요?
네, 다 무료예요.
야.
이렇게 채워놔서 이게 배고플 거나, 배고프거나 좀 출출할 때 이렇게 야식으로 이렇게 드시는 거죠.
네. 어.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행정 칠 급을 준비하고 있는 예, 허이라고 합니다. 어, 여러 가지 뭐 일도 좀 해봤긴 했는데 아무래도 좀 여유롭게 살고 싶어서, 그리고 미래에 대한 걱정과 불안 없이 그래서 공무원을 도전하게 됐고요.
음. 집에서도 이게 알고 있는 이야기인가요?
어, 제가 나이가 좀 많아서, 그리고 공무원도 저번에 준비를 했었는데 좀 잘 안 돼가지고 이게 솔직히 얘기는 못했습니다. 그 전에도 특히 뭐 지원받거나 그런 건 없었지만 이렇게 노량진 와서 이제 제 스스로 현실과 좀 부딪혀보고 치열한 노량진의 그 다른 사람들도 보면서 동기부여 받으면서 공부하려고 이렇게 오게 됐, 됐습니다.
그럼 집에서는 사실 이런 상황 모르는 거네요.
예, 모르는 거죠.
음. 이제 공부는 하실만한가요?
어, 이게 상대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게 아무래도 일을 하다 보니까 조금 힘들 거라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어디 고시원이냐에 따라 다 다를 거예요. 제가 여기 총무하는 고시원은 사장님에 대한 터치가 없어요. 예, 일단 그게 가장 큰 메리트예요. 저만 할 일을 잘 하면은 어, 어떤 터치나 뭐 불만 사항이 없으니까 별로 스트레스 받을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여기 총무 일은 굉장히 만족스럽게 하고 있어요.
노량진 오셔서 지금 총무 생활하면서 공부하시니까 더 잘 되시나요?
잘 될 때는 잘 되고 안 될 때는 안 되고 이게 뭐 상대적인 것 같아요. 날마다 또 다르고, 총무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좀 사람도 조금 상대하고 외로운 건 덜 해요, 확실히. 기존에 공부할 때는 뭐 대화를 좀 잘 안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총무 생활하면서 그래도 이게 사람 만나고 하니까 외로움도 덜 하고, 그리고 정신적으로 좀 더 밝아진 것 같아요.
숙식은 어떻게 해결하세요?
예, 부모님들이 막 노량진에서 애들 가장 걱정하는 게 잠자는 그런 것보다 먹는 거, 먹는 게 아마 일 순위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건강이랑 직결되니까. 그런데 여기 고시식당이 정말 잘 돼 있거든요. 과일도 나오고 야채도 잘 나오고 고기류도 나오고 뭐 잘 나와서, 그래서 숙식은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 가격도 노량진인 만큼 상대 진짜 많이 저렴해요. 어떻게 보면 한 끼에 이천오백 원 꼴? 이천육백 원 꼴?
지금 총무님께서는 잠은 여기서 주무시는 거잖아요.
네.
서울 생활에서 힘든 점은 제가 타지에서 왔는데 부모님에 대한 걱정하는 전화를 받는 게 그게 가장 좀 힘들죠. 왜냐면 일단 제가 공부, 공무원 준비하는 것을 이게 부모님한테 얘기 안 하고 하기 때문에 어머니가 서울에서 뭐 하니? 뭐 밥은 잘 챙겨 먹니? 라고 걱정해 전화 주시는 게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조금 좀 힘들죠. 사람 뭐 어머니가 조심하라고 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어차피 다 사람 다 사는 데고 다 공부하는 학생들이라서 그렇게 힘든 점은 별로 없습니다.
네.
저는 전혀 안 받았어요.
아, 그럼
핸드폰 폰비도 대학생 때부터 제가 다 내고 해가지고.
지금도 그럼 아예 안 받고 계신 거군요.
네.
아, 그 총무 아르바이트 하시는 걸로만 계속.
이거는 좀 부족해서 독서실 청소 아르바이트도 어차피 그거는 하루에 한 시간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하면은 되니까 그것도 같이 병행하고 있거든요.
네. 아, 부모님한테 간단하게 뭐 짧게 뭐 하실 말씀 있으면은.
기다려, 합격할게. <laughs> 제가 뭐 고시원 다른 데를 살아본 적은 없고 여기가 처음이긴 한데, 그래서 제가 고시원 총무하면서 사람들 이렇게 와서 방을 보여줬을 때 그분들이 하는 말이 일단 첫 번째가 깔끔하다라는 거였어요. 그 고시원 생활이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같이 살다 보니까 청결 문제가 가장 우선시 되는 것 같고요. 그걸 생각했을 때 저희 고시원은 많이 깔끔한 편입니다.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일단 외창이다 보니까 예, 일단 숨, 숨이, 숨이 트여요, 숨이. 그리고 청소도 이모님이 매일 해주시고, 그리고 부대 시설이 좀 워낙 좀 좋아서 잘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고시원은 직장인 분들이나 사회인 분들을 안 뽑고 오로지 같이 공부하는 수능 재수생이나 아니면은 공시 준비하는 분들만 뽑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패턴이 비슷하죠. 아침에 공부하고 밤에는 잠만 자고 같은 상황에 있다 보니까 그분들이 이제 서로 이렇게 배려하는 것도 있고 서로 존중하는 것도 있고 해서 그렇게 봤을 때 저희 고시원은 지내기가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좀 편하다? 예. 이 층하고 삼 층은 여자층이에요. 저희 고시원은 그 남녀가 구분되어 있고요. 어, 여기서 제가 빈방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여자층이라 좀 조용히 들어갈게요. 여기가 여자, 여자 방, 자, 가장 작은 방이고요. 여기가 여자 가장 작은 방이고, 어, 뭐 항상 오면 안내하는 것은 일단은 맨 처음에 창문을 보여드려요.
네. 네.
예, 이게 건물 위치마다 햇빛이 잘 들고 잘 안 들고 있는데 지금 이쪽 라인은 햇빛은 굉장히 잘 드는 편이에요.
음.
비가 많이 와서 <laughs> 그런 건 보여드릴 수 없지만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은 방 보러 오실 때는 해, 날이 밝을 때, 저녁이 아니라 오전에 왔을 때가 가장 좋죠.
네. 네.
그래야 좀 잘 볼 수 있으니까요. 예.
네.
저희는 전부 다 이렇게 외창인데 확실히 살아보니까 창이 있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창이 없으면 너무 답답할 것 같아요. 예, 바람도 좀 불고 환기도 되고 해야 해서 공용 에어컨이거든요. 에어컨은 이십사 시간 틀어놔요. 추우시면 이렇게 돌려서 닫아서 바람 세기를 조절하시면 돼요.
어.
이 방 가격은 이게 고시원마다 다 다르겠지만 여기는 삼십칠만 원이에요.
네.
여기 복도는 이모님이 매일 다 청소하시거든요. 매일 새벽부터 와서 청소해가지고 깔끔해요. 네. 그리고 총무로서 이모님이 청소해 주시기 때문에 청소에 관해서 이게 할 일이 없어서 그거는 편하죠.
네.
네. 여기가 큰 방입니다.
아,
네. 큰 방이, 남자 큰 방은 두 개가 있는데 이미 하나는 옆에 나가 있고, 예, 남은 방에 여기 큰 방이 하나 있거든요.
되게 인테리어가 좀 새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네, 오, 오실 때마다 다들 깔끔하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저 같은 경우는 고시원 처음 살아본 데가 여기거든요. <laughs> 처음 와서 어, 이렇구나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다른 외부에서 손님들 와가지고 방 보여줬을 때 보면서 하시는 말이 어, 깔끔하다 깔끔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다른 데는 어떻게 <laughs> 라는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고.
네.
여기는 사십칠만 원이요.
사십칠만 원. 네.
네. 아, 여기는 공용 화장실이거든요.
음.
어, 일단 이 화장실도 이모님이 매일 청소해 주시거든요.
네.
네, 보시면은 샤워부스가 하나 있고 옆에도 또 하나 총 두 개가 있고요.
네.
네.
아, 또 있구나.
네, 좌변기 이렇게 다 두 개가 있는데,
각 층마다 있는 거죠.
네, 이 좌변기 두 개는 전부 다 비데 설치되어 있어요.
네. 아, 고시원 치고 되게 깔끔하네요.
네, 뒤에 공기청정기도 있고, 아, 여기는 스프링클러거든요.
음.
네, 스프링클러가 이렇게 한 번씩 오면은 펌프 시험을 해봐요. 저번에 뉴스 봤을 때 스프링클러 안 돼서 고시원에서 좀 몇 명 이렇게 좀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요거 스프링클러 있다고 이게 봤을 때 조금 안심이 되죠. 네, 정수기는 각 층마다 다 있고 공기청정기도 다 있고 이렇게 디퓨저도 같이 있거든요.
네.
깔끔하게 해야 지내는 분들 깔끔하게 또 정리도 해주시고. 여러분 꼭 합격하세요.